누가 또 좋았노?
<laughs> 일찍 왔지?
어머니 너 뭐 어찌 빨리 왔어?
아니가?
이클립스. 이클립스다. 이클립스.
하나씩 해. 里面是什么？
不知道，
Nothing inside. 가자.
看起来是这样。
我们可以买一个玩具给他们，可以一起玩的。哇，It's New Year, a lot of things.
Yes，
他们会喜欢这个吗？
应该是不会。
Think we can buy something new, like this.
New？
这个可以哦，<laughs> 可以耶。
这是 cookie 耶，可以啊，是这个奇多啊，要吗？
这多少？两百，만 원。
是吗？
But I don't think they watch this. 哦，当然这个，OK。三个。My mom. OK。他们要买那个 Eclipse。
Peach and berry。
嗯。Watermelon. One each. OK。 아, 여러분 이거 마트 와서 이런 거 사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제가.
我说这个牛 杂饼哎，
어, 이런 건 사시면 안 됩니다. 음. 这不好吃。 아셨죠, 여러분? 이런 거는 사시면 안 돼요.
这个 candy，
어, 玩玩具没有吗？玩具怎么会玩具没有？那谁要来买东西？
嗯，是没有人会来这边买玩具吧？
运动用品看看。어? 이거 뭐 미백 관련된 거라 해서 샀는데 전혀 모르겠어요. Peggy, 姐姐喜欢我们的这个，可以拿出来用的。
嗯，什么意思？嗯，这个很好用吧？我们要不要带一包去啊？这边的那个卫生纸好难用哦。Can I？抽的抽的比较好用啊，你不觉得吗？
那你不要用啊。
어, 이거 저번에 저 누나 갔을 때 써보고 좋다 그래서 좀 사가 보려고 합니다. They don't need a tea.
喂，
Too many. We bring too many.
哦，真的哦，他们觉得太多了，是不是？
We bring too much. Let's check something for mom and daddy.
嗯
We only check for nephew. No.
嗯，
제가 대만에 오래 살긴 했지만 물건을 뭐 만들어낼 순 없잖아요. 딱히 가져갈 수 있는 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
有吗？
없어. 일단 이렇게 해서 한국으로 저희는 가보겠습니다. 네, 바로 내일 출국입니다. 한국 생리대가 그렇게 비싸다면서요? 잘 모르겠지만, 네. 이게 일곱 개에 칠천오백 원? 음. 韩国人说韩国的这个很贵，全世界最贵。
很贵，多少钱？
<laughs> I don't know. 所以我就看一下，
怎么可能全世界最贵？
所以我给他们看두 개, 두 개, 네, 이 가격입니다. 음, 所以韩国总统生气。
<laughs> 你说因为这个太贵啊？
어. <laughs> 이거 열두 개에 많이 하나에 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? 천 원, 천오백 원? 근데 좀 모르겠지만 좀 싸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. 네. 가자.
嗯，
일단 요렇게만 가지고
你这个卫生纸是要带回去吗？
살 게 없어서 이렇게만 사고 가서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.
첫 번째. 우와, 오징어.
이거는
뭐지?
계란 과자.
와, This one.
이거
이클립스. 이클립스다. 이클립스.
하나씩 해.
啊，待会来吃，他挡住了。
자,
이클립스. 이클립스다.
컴퓨터야.
와, 컴퓨터다. 누구 누구 거지?
컴퓨터인데?
아빠 거 아니야?
너네 같이 써야지.
응.
그렇지.
컴퓨터.
그렇지.
어, 이제 이쪽.
이렇게 하는 거야.
누구야 이거? 뭐야?
아니가?
是吗？姐姐是吗？
아니야.
不是，你怎么知道？
응. 넌 마상 출래.
测完了。
어.